너무 안타까운 이야기를 많이 하더라고요. 원래 그런 걸 안 보고 다니던 사람인데 그날 딱 그게 내 인생이 바뀐 거예요. 그게.
전화만 통화했는데 정말 마음가짐이 하늘까지 있더라고요. 그동안 다 잊고 싶은
오늘 이 자리는 참 어려운 상황이지만 방역 지켜주고
점 있는 대학이라고 생각이 되고 여러분들께서 이제 이런.
그러니까 한두 달 전에 오는 문자를 보면은 이번 방학 기간에 어디 가서 무료짜리
질문 하나만 적었는데 하나로 추가 질문할 게 있어서 질문지에 적은 것을 이제 주변에 재개발을 하고 있잖아요. 거기서.
150명 정도 되면 네, 지금 그중에 건물이 한 10개가 있. 저도 큰 딸이 지금 4학년이에요. 그래서 취업 상황을
이거 수도권 58개 대학 중에서 한 10위 정도 되는 아주 높은 수치입니다. 그게 뭐냐 하면은 매년 우리가 1,450명 정도가 입학을 하는데 그중에 매년 100.
네, 촬영하겠습니다. 이거 지우고요. 예, 하나, 둘. 예, 한 번.
잘 왔어요. 네.
수고하셨습니다.
학생들과 Lunch with the President, 총장과의 점심 식사 시간을 아주 의미 있게 보낸 것 같습니다. 그 이유는 학생들이 정말 진솔하게 본인들의 고민을 이야기해 줬고 또 그 고민에 대해서 개인적으로 또 총장으로서 대답할 수 있는 것, 또 향후 과제로 미뤄야 될 것을 종합적으로 우리가 함께 나누어서 이런 자리가 앞으로도 많이 있길 바랍니다. 그렇게 되면 여기서 나온 얘기를 통해서 학교의 행정 또 정책에 좋은 도움이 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 여러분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